내려주고 버튼을 누르고 끼우면 안 빠져요. 끼워주세요. 오케이, 잘 들어가요. 됐어. 트레이에 버클을 네 군데 다 장착해 주라는데요. 이 버클이 보면 여기 재봉선이 짧은 게 있고 여기 긴 게 있어요. 이 긴 쪽을 이쪽에 홈에 껴서 넣어주라고 합니다. 자, 잘 들어갔죠? 보자. 네, 그러면 딱 끼워지네요. 이걸 네 군데 다 설치합니다. 버클 네 개를 다 이렇게 세팅한 트레이를 여기 홈이 있어요. 양쪽에. 양쪽 홈에 끼웁니다. 눌러주면 그대로 딸깍 소리가 나면서 끼워져요. 아, 이제 하우스를 트레이 위에 세팅을 하는데요. 딱 맞게 돼 있는, 어, 딱 맞네. 이게 바구니 뺄 때 이 버튼을 뒤로 당겨주세요. 양쪽에 슬라이딩 버튼이 있는데요. 슬라이딩 버튼을 둘 다 당기시면 딸깍 소리 들으셨죠? 그런 상태에서 분리가 됩니다. 뒤로 올려주시면 트레이 자체가 분리가 됩니다. 접는 방법 아주 쉽습니다. 여기 회색 버튼 있잖아요. 이걸 눌러주신 상태에서 손잡이를 내려주세요. 최대한 내리고 아래쪽을 조금 더 밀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시면 요 끝에 가서 다 접힙니다. 그때 손잡이 들어서 하면 이렇게 접혀요.
펴는 법도 역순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당겨서 딱 딸깍 소리 나면 고정이 다 세팅이 돼요. 그 상태에서 회색 버튼 눌러서 자기 키에 맞게끔 손잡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laughs> 까비 구경해. 구경하는 까비.
자, 그대로 마크가 중요하겠죠. 마크, 마크 앞쪽으로 가게 해서 여기 손잡이 있는데 홈이 있어요. 요 홈에 요 버클이 들어가도록 저쪽도 홈에 들어간지 확인하고 살짝 눌러주시면, 여기를 눌러주시면 딸깍 소리 납니다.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아, 잘 됩니다.